평년에 뭐 우리나라 성장 기업의 평균 연봉이 7,000만 원인가? 영화에서는 비싼 돈이 없죠. 영화에서는
네, 7강 되찾은 행복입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의 죄로 행복을 잃어버린 인류가 행복을 되찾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되찾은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지, 무엇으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지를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고, 둘째는 믿음입니다. 잃어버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고, 또 그 행복을 누리는 방법 또는 통로는 믿음입니다. 네, 먼저 예수님의 부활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6절 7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가 봤더니 예수님의 시신을 감싸고 있던 수의, 세마포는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머리에 감았던 수건은 다른 곳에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네, 먼저는 예수님의 시신은 도굴 당한 것이 아닙니다. 만일 도굴 당한 것이었다면 가지런히 놓여 있을 리가 없기 때문이죠. 네, 또한 예수님의 무덤은 당시에 로마의 경비병이 아주 굳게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도굴당할 가능성은 희박했습니다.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의 수건은 마치 공기가 증발하듯이 사라진 것처럼 그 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은 사라졌습니다. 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네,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2절 23절인데요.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네, 그렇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이후에 제3일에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이미 해놓으신 상태였던 것이죠.
영화에서는 비싼 돈이 없죠. 영화에서는 국내 매출도 우리가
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빈 무덤과 수의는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거입니다. 무덤에 찾아갔던 여자들과 제자들은 시신을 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신을 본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신 분의 승리를 보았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또 그들과 교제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네, 예수님의 제자들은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끊임없이 주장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죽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고난을 당하고 목숨을 잃기도 했지만, 순교를 당하기도 했지만 끝까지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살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죽어가면서도 증거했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더 명확하게 증거를 해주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이 하는 거짓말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죽음을 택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은 그분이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다는 소식과 함께 성경의 심장이고 중심입니다. 사도행전 초반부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예수님을 배신하고 저주받아 죽게 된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사도가 될 사람을 선출했는데요. 그때 가장 중요한 자격이 무엇이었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네, 이것은 다시 한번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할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기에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덤의 문은 열려 있었고 그 안은 비어 있었습니다. 세마포는 감싸고 있던 모습 그대로 질서정연한 모습으로 말려 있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살아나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빈 무덤과 수의는 그분이 살아나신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11번이나 만나셨습니다. 이 역사적 사실은 복음의 핵심이자 중심입니다.
아니, 영화는 잘 못해도 뭐 영화
네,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여러분, 왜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을까요? 네, 디모데 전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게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셨다는 부분인데요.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선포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왜 예수님께서는 의롭다고 선포되셔야만 했을까요? 왜 예수님은 의로운 자로 인정받으셔야만 했을까요? 이 일이 왜 필요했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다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은 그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으로 여겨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아직도 예수님은 선지자에 불과하고 랍비에 불과하고 자기의 죄 때문에 나무에 달려 죽은 불쌍한 랍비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수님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중요한 지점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비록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기는 하셨지만 예수님 자신은 죄가 없으셨죠. 네. 만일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말로 공의로운 분이라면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은 의로우신 분을 그냥 죽음에 내버려 두시면 안 되는 것이겠죠. 네. 그러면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의로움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예수님의 죽음은 그분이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받아야 하는 벌이 아니었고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지시고 받으신 벌이라는 것이 증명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네, 여기까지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네, 부활의 의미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켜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분은 원래 의로우신 분인데 왜 의롭다 하심을 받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죽음의 죄 때문에 겪는 고통이며 만일 그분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의 죽음은 그저 그분의 죄 때문으로 치부될 수 있었죠. 그러나 죽으신 뒤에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죄인들을 대신하여, 즉 우리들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의로우시다는 선언, 곧 예수님의 칭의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학생들이 없어요. 정말로 정부
자, 그러면 예수님의 칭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아담이 우리 모든 인류의 대표였고 아담이 죄를 범해서 모든 인간이 원죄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성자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성자 하나님께서 인류의 새로운 대표가 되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로마서 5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네, 여기에서 바울은 두 사람을 대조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아담이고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열매를 먹음으로써 모든 사람을 죄로 이끌었지만 새로운 대표는 한 의로운 행위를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의롭다 여기게 합니다. 이 한 사람이 한 이 순종은 무엇일까요? 이 한 의로운 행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사시는 동안 행하신 모든 선행, 모든 율법 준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전혀 죄를 짓지 않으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선행과 율법 준수는 단지 그분만의 것이 아니라 그분을 믿는 많은 사람의 것이 되었습니다. 존 스토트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정죄 받았는지 아니면 의롭게 되었는지 영적으로 살아있는지 아니면 죽었는지의 여부는 우리가 어떤 인간에게 속하였는지에 달려있다. 우리가 여전히 아담에 의해 시작된 옛 인간에 속했는지 아니면 그리스도에 의해 계시된 새 인간에 속했는지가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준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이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고 진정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싱클레어 퍼거슨이라는 신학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영적 체험과 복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만이 경험합니다. 바울은 특히 에베소서 1장에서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받고 은혜받고 구속받고 화목하게 되었고 예정되고 인치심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시종일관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끊임없이 그분을 바라봄으로써 우리의 모든 영적 필요가 채워집니다. 네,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우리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칭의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5장에서 우리는 아담이 우리의 대표가 되어서 모든 인간이 원죄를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죄인들의 새 대표가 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행한 선행은 우리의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사시고 우리 대신 죽으시며 우리 대신 살아나셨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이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한 영원한 생을 얻게 되는 것처럼
네, 정말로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러면 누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죄인들을 위해 이루신 죽음과 부활의 공로를 어떻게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까? 에베소서 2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네, 먼저 구원을 받는 것은 은혜에 의해서 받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뭐냐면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호의를 말합니다. 즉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없는 죄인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그 구원을 어떤 통로로, 어떤 방편으로 받게 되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세기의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믿음이라는 구호를 힘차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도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믿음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과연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다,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다 라고 하는데 그 믿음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구원을 얻는 믿음의 특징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필요하겠죠? 네, 다음 장에서 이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화에서 웹사이트가 없어요. 영화에서 그 분야를 주고 그 영화를 맞고 나면은 처음 우리 회사를
네, 구원받는 믿음의 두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원을 받는 믿음의 특징은 이 믿음은 생생히 살아있는 인격적 신뢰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그거 믿어, 나 그거 알아 라는 말과 동의어가 아닙니다. 또한 의지력도 아닙니다. 또 무언가를 바라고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꿈은 이루어질 거야 라고 말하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을 얻는 성경적인 믿음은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고 서로를 의존하는 것과 같은 인격적인 신뢰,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과 여러 자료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알고 또 그 역사적인 사실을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구원을 얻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에 대해서는 앤서니 후크마라는 사람이 아주 좋은 예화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선교사가 책상 앞에 앉아 필사적으로 한 단어를 찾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선교하고 있는 아프리카 부족의 언어로 요한복음을 번역하던 중이었는데 그들 말로 믿음을 뜻하는 표현을 알지 못했다. 선교사가 골똘히 생각에 잠겨 있을 때 그 부족의 한 사람이 선교사의 오두막집에 찾아와 의자에 털썩 앉으면서 이 의자에 내 온몸을 맡긴다는 의미를 지닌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 선교사는 벌떡 일어나 기뻐 춤을 추며 이렇게 외쳤다. 이제야 떠올랐다. 믿음이란 우리의 온몸을 그리스도께 맡기는 것이다. 네, 믿음에 대해서 이보다 더 많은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야말로 믿음의 핵심이다. 네, 믿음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인격적인 신뢰이고 생생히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단순히 지적인 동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 자신을 내어 맡김으로 하나님의 뜻을 사랑하고 또 그 뜻에 순종하며 열정적으로 희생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신 것을 받아들이게 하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게 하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부르심에 순종하게 합니다. 믿음은 이 땅보다 하늘을 더 사모하게 하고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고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게 하며 하나님을 죄보다 더 사랑하게 합니다. 네, 이제 구원을 얻는 믿음의 두 번째 특징을 살펴보겠는데요. 두 번째 특징은 이것입니다. 네, 믿음은 늘 회개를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네, 믿음은 항상 회개와 짝을 이룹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네, 만일 누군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죄를 내려놓고 회개하지 않으면 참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미국의 신학자 존 머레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회개하는 믿음이요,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믿음으로 하는 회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뭘까요? 네, 회개는 하나님을 향해서 인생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저지른 죄를 슬퍼하고 자신이 죄를 짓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비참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더 나아가서 자신이 행한 선한 행동 안에도 죄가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한 죄인이고 철저하게 나 자신으로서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구원의 소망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부께서 성자 하나님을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를 사랑하며 즐거워했던 자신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참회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을 참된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회개와 믿음, 이 두 단어를 합쳐서 우리는 회심이라고 부릅니다.
아니, 영화는 잘 봤어요. 영화 잘 영화를 쳤고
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가르치는 모든 이야기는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실이라면 저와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저와 여러분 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그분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구원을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한 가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분의 자비에, 하나님의 자비에 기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교재에 보면 기도문이 하나 적혀 있는데요. 이 시간에 같이 읽으면서 좀 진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분들도 같이 따라서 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부 하나님, 저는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의 뜻대로 살려는 마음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저는 제가 주인이 아닌 당신이 주인이 되는 삶이 두렵습니다. 저는 제가 짓고 있는 죄악이 너무 좋고 이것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섬기며 당신의 뜻대로 사는 삶이 지루하고 힘들며 고통스럽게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는 지옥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의 진노 또한 두렵습니다. 저는 버림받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스스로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도 없습니다. 제 마음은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당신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나 같은 죄인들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또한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저를 용서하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저를 보실 때 저를 쳐다보지 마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를 바라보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께 돌이키고 회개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당신을 만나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거절하실 수 없으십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를 구할 때 거절하실 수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이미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모든 자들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를 처벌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기뻐하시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어서 빨리 그리스도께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큰 소리로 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네, 여기까지 정리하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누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인가? 에베소서 2장 8절은 우리에게 베풀어진 구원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의 요구 역시 믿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네, 구원받는 믿음의 두 가지 특징입니다. 첫째, 이 믿음은 생생히 살아있는 인격적인 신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예수님에 관한 사실들을 모두 믿으면서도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님은 안 믿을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늘 선행을 낳습니다. 네, 이 믿음은 늘 회개를 동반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늘 회개와 짝을 이루죠. 회개는 자신이 하나님께 저지른 죄를 애통하고 자신이 죄를 안 지을 수 없을 정도로 타락했다는 것을 인정하며 더 나아가 자신이 저지른 죄뿐만 아니라 자신이 행한 선한 행동마저도 죄악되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 여러분 믿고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렇게 7강을 마쳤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오늘 이 내용을 정말 마음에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 참된 믿음으로, 정결한 믿음으로 날이 갈수록 새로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화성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평년에 우리나라 성장 기업의 평균 연봉이 7,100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 그게 평균? 어.